그 허기워기는 한동안 유튜브에 엄청 유행을 했었잖아요. 엄청 유행할 때 제가 동영상 하나를 본 적이 없어. 썸네일만 잠깐 보고 파란색 괴물 뜬다? 무조건 걸렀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내가, 내가 방송을 하게 될 줄 몰랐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진짜 내용을 하나도 몰라요. 그냥 파란색 괴물이 나온다라는 것만 알거든요. 진짜 이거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정도로 진짜 하나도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 스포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 여러분 소리 좀 줄여놓으세요. <laughs> 아, 근데 저 그렇게 별로 안 무서워요. 왜냐면은 어린 친구들이 엄청 좋아했잖아 이거. 애기들이 많이 보는 건데 그렇게 무섭겠습니까? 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플레이! 아, 깜짝이야. 아, 놀랬네. <laughs> 아, 근데 저 그렇게 별로 안 무서워요. 아, New game. Find the flower? 꽃을 찾으래요. 이거, 이게 뭐 중요한 건가? 네, 예, 예, 어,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비밀번호를 알아내야 돼? 어? 이게 힌트인가? 얘가 움직이네요. 아! 초록색, 핑크색, 노란색, 빨간색. 이게 비밀번호인가? 그래, 저게 괜히 움직이지 않을 거야. 초록, 핑크, 노랑, 빨강. 맞네, 맞네, 맞네. 이게 비밀번호네. 어? 카세트. 다음에 여기다 틀면 나오겠다. 뭔데 이건? 그래팩? 그거 집어오는 거야? 이게 어디 있는데? 아, 이건가? 이게 이건가? 아! 머리를 잡아뜯지 말래. 아! 열렸다! 오! 장착했습니다. 오! 오! 아! 이거네요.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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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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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괴물! 아, 이거, 얘, 얘는 아닌가? 얘는 그냥 동상인 것 같은데? 얘, 얘, 얘는, 얘, 얘는 아닌 것 같은데요? 얘는 아니지, 얘는 아니지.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경계. 매우 경계. 아직, 아직 아닌 것 같아. 얘, 여기 딱 봐도, 여기 손대라고 하는데, 열면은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 아, 가기 싫은데? 어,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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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움, 너 움직이는 거 아니지? 아니, 뭐야? 제 손에서 열쇠가 나왔는데? 얘, 얘가 움직이는 거네! 아, 진짜 짜증나. <laughs> 짜증나. 너 움직이지 마. 내가 경고했다. 움직이지 마라. 경고했어. 움직이지 마. 열쇠, 열쇠. 여기.
어, 어. Staff only. Staff only니까 없겠지? 어어어어. 핑크색은 뭐야? 얘 여자친구도 있어요? 아이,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아, 내가 이걸, 이걸 왜, 왜 한다 했을까? <laughs> 아, 진짜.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 포스터가 함정인가? 얘는 좀 그래도 귀엽게 생겼네요. 어? 뭐야? 아닌데? 얘는, 얘는 안 무섭게 생겼... 뭐야? 왜 갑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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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아, 내가 던진 거야. 내가 놀랬네, 씨. 다른 데를 한번 가볼게요. 여기? 여기 아까 안 가본 것 같은데. 출구? 아닌데? 여기가 온 곳이잖아. 아, 저 동선 계속 마음에 안 드네. 어? 누를 수 있나? 허기워기 천구백팔십사 년생. 나이 좀 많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짜증난다고 해서. 제가 좀 버르장머리가 없었네요. 어? 찾았다! 아! 이거구만. 오오오오. 확 부숴버리네. 오! 부. 팔 늘려! Touch with wire to power. 쭉 해가지고 고무고무. 오! 이렇게 해서 연결하기? 이건가? 고무고무! 고무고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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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고무. 아! <laughs> 어, 뭐야? 뭐 되긴 됐네? 이게 이게 맞았어? 아, 고무고무가 맞아? <laughs> 아, 이게 맞는 거였네. 아, 이거였네. 어떻게 어떻게 했더니 됐네요. 일단 뒤로 가기. 돌아가. 어, 뭐야? 얘 없어졌어! 어, 어디 가서 어디 갔어요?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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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아저씨, 어디 어디 갔어? 천구백팔십사 년생 허기원! 어디 갔냐고! 여기 여기 불 들어왔다. 안 돼, 이거 이거인데. 어, 뭐야, 열렸어 이거. 아, 아 짜증나. 어디 간 거야? 아, 짜증나. 아! 아, 나 봤다. 나 봤다. 아, 나 봤다. 아씨. 아씨. 아, 짜증나. 아, 스트레스 받아. 아씨. 아, 아, 여기 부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무서워. 아, 아. 빨리 해야지 안 쫓아오는 건가? 이거? 천천히 하면은 쫓아오는 건가? 아, 으아, 몰라, 빨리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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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아, 오, 이, 아, 이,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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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지 마라. 오지 말라 했다. 오면 나 진짜 화낼 거야. 오지 마. 너 나, 나 짜증나게 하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경고했다. 오지 마라. 하지 마. 하지 마. 뭐지, 뭐지 이거? 이거 뭐야? 오? 뭔가를 먹었습니다. 여기, 여기서 빨간 손 얻는 건가 본데 떨어지는 건가? 가자! 어? 빛나는 무언가가 굉장히 많아요. 빛나는 무언가. 여기 또 있네? 아니, 장난감 공장에는 왜 온 거야? 주인공은 왜 갑자기 장난감 공장에 온 거야? 주인공들 이쯤 되면 알아서 탈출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러니까! 왜 안 나가니? 뒤로 가야 되나? 아니, 이미 떨어졌는데 어떻게 다시 올라가? 못 올라가지. 그러네. 봐봐요. 얘가 여기에 떨어져가지고 탈출을 못한 거야. 그래서 그런 거네. 얘는 뭘까요? 얘는 왜 이게 여기 매달려 있을까? 아, 공장이니까 매달려 있는 거고. 내가 어? 찾았다! 이건가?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이거였네요. 내가 여기 왔던 데인데? 아, 다시 올라가라고? 아, 다시 올라... <gasps> 얘, 쟤 뭐야? 아, 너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라. 유레카. 유레카, 유레카, 유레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빨간 손이네, 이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드디어 얻었다, 내 빨간 손. 예! 징. 이제 시작이죠. 이 손으로 잡고 내려가. 그러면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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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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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깜짝이야. 어, 어, 하지 마라. 하지 마. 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탈출?
어림도 없다.
아니네. 아직, 아직 멀었구나. 일 번. 일 번 발견. 이 번. 어, 이 번 발견. 아, 이것도 뭐 연결하는 게 있나? 봉? 아, 저기 봉 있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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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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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러면 됐, 됐, 됐. 안 되네. 그러면 이러면 좀 아끼면 됐다! 됐다! 그러고 보니까 걔 안 나오네요. 허기워기. 야, 기원아, 이젠 좀 보고 싶다. 못 본 지 오래됐네. <laughs> 내가 좀, 내가 좀 해냈어. <laughs> 호이. 인형 득템! 어, 됐다! 헉! 여기, 헉! 여기 여, 여자친구 있어, 여기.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이쪽인가? To hell? To hell? 여긴 to hell? 여긴 staff only? To hell과 staff only. 나 staff only로 갈래. 아, 잠겨있어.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왜, 왜 헬인데. 아, 짜증나. 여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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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죽어! 머리, 머리 뜯어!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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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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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니, 잠겼, 잠겼. 오지마! 오지마! 이제 두 번은 안 놀라지. 사람이 한 번 나왔으면 두 번은 안 놀라지? 한 번 봤으니까. 그러면 일단, 일단, 아, 깜짝이야! 아! 아! 아, 씨. 아, 아, 여기다. 아, 여기가 열렸네. 아, 빨리, 빨리 나가. 빨리, 빨리. 아, <laughs> 아, 빨리, 빨리. 어디야? 어디? 어디? 아, 깜짝이야. 아! 아니, 왜 저기서 나와, 갑자기? 왜 여기야, 여기야, 이거. 여긴가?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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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막혔어! 막혔어! 아, 여기서, 여기서 튀어나오겠지? 튀어나오겠지? 튀어나, 튀어나오면은 이쪽으로 don't로 가서 저, 뛰, 뛰고 이쪽, 이쪽, 이쪽으로 여기서 내려가서 이, 이게 이러고 다음에 곧 있으면 막힐 건데 막히면, 막히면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오른쪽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처음 오는데 여기, 여기, 여기 처음 오는데요. 여기 그 다음에는 어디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간다! 쭉 간다! 쭉 간다! 아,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여기가! 아! 아, 아까웠다. 어. 아니, 출구가 너무 기네요. 아, 웅크리고 내려가는 거였어요. 웅크리고 내려가는 거. 기억해. 기웅, 기웅이. 기웅아! 기웅아, 기억해. 이제 여기야. 여기서 기, 기, 기억해, 웅크리기. 기웅이! 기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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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웅이! 기웅이 웅크리기! 웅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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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내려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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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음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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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여긴가? 탈출! 탈출! 여긴가? 야, 여기 아니잖아! 여기 아니잖아! 여기 아니잖아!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나 달리기가 점점 느려지는데? 달리기가 점점 느려지는데? 가자! 여기야! 여기 다음에 어디? 다음에 어딘데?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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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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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딘데? 뭔데? 아니 다 했는데 거의 다 했는데 다 나왔는데. 위에서 상자, 위에서 상자, 위에서 상자, 위에서 상자가 어딨어요? 여기! 됐다! 됐다! 어, 어, 잘 가라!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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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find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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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wer. 아, 꽃이 여기구나. Find flower가 여기구나. 아, 드디어 깼다. 와. 어, 뭐야, 이거 집이네? 그냥 집이네? 뭐야, 장난감 공장이랑 집이랑 연결돼 있어. 설마 허기원의 집? 오, 뭐야, 이 인형. 열리냐? 어, 깜짝이야!
You opened my case.
뭐라고요? 끝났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아, 엔딩 봤습니다.